안녕하세요 여러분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채널을 구독하고 응원해주세요. 어제 서울 마포구 누리킴 스퀘어 국제회의실에서 열린 엠비엔 커런트 킹 오브 싱어즈 이 프로그램의 기자간담회에서 킹 오브 싱어즈 이에서 삼 위를 차지한 에녹이 이천이십오 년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을 준비하는 계획을 공개하며 큰 관심을 모았다. 이 무대는 한일 양국의 음악 스타들이 대결을 펼치는 치열한 경쟁의 장으로 이 무대에서 펼쳐질 전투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고 치열할 것이다. 에녹은 킹 오브 싱어즈 이에서의 여정을 돌아보며 저는 마치 긴 여행을 끝낸 것 같은 기분이에요 라고 말하며 경기를 통해 정말 많은 것을 배웠고 그 배운 것들을 제 자신에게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라고 강조했다. 그는 이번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에서 그동안 배운 모든 것을 쏟아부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확실히 밝혔다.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. 그는 끝없이 도전하고 발전하며 자신을 시험하는 전사다. 그리고 이제 그는 킹 오브 싱어즈 이의 티오피 세븐 멤버들과 함께 일본의 티오피 세븐과 치열한 대결을 펼치게 된다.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 이공이오에서 펼쳐질 경쟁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렬할 것이며 모든 이들이 기대하는 바다. 두 나라의 최고 가수들이 맞붙는 이 전투에서 승리하는 자는 누구일까? 그 승자가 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지금 시작되었다. 킹 오브 싱어즈 이에서 티오피 세븐은 각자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. 그리고 이제 그들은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에서 일본의 티오피 세븐과 맞붙게 된다. 에녹은 이 순간을 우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 우리는 전사입니다. 라며 우리는 각자의 길을 걸어왔고 이제 그 결실을 맺을 시간이 왔습니다. 라고 표현했다. 우리는 마치 어벤져스처럼 하나의 팀이 되어 싸우고 있어요. 라고 덧붙이며 각 멤버들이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자신감을 나타냈다. 에녹은 이 대결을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전사들의 전투로 보고 있다. 우리는 이번 무대에 오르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해왔고 그 끝에 드디어 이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이 이 무대를 보고 나면 반드시 놀라게 될 거예요. 에녹의 말에는 자신감이 넘쳤고 그 자신감이 대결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었다. 이제 그들은 일본의 티오피 세븐과 맞서며 그들의 음악적 전투를 펼칠 준비가 되어 있다. 킹 오브 싱어즈 이 위 대미를 장식하며 전국 최고 시청률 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이후 이제 모든 시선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열릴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으로 쏠리고 있다. 이 대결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. 두 나라의 대표적인 가수들이 치열하게 맞붙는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존재를 건 전투다. 무대에서 펼쳐지는 모든 순간이 감동적이고 또 긴장감 넘치는 전투가 될 것이다. 이 무대에서 여러분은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. 이건 단순히 경연이 아닙니다. 우리는 모두 이 무대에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전투를 펼칠 것입니다. 에녹은 이번 한일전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시키며 이 무대가 단순히 결과가 아닌 그 과정 자체가 얼마나 강렬하고 의미 있는 순간이 될지 예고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이 시작되면 전 세계 음악 팬들이 이 전투를 주목할 것이다. 이번 대결은 그 자체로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며 각국의 가수들이 펼칠 전투는 그 어떤 무대보다도 뜨겁고 강렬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. 에녹과 티오피세븐, 일본의 티오피세븐이 펼칠 이 대격돌은 음악의 진정성과 힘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. 이 무대에서 펼쳐지는 모든 공연은 단순히 경쟁이 아닌 서로의 존재를 증명하는 전쟁이 될 것이다. 음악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고 팬들에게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소름 돋는 경험을 선사할 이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될 것이다. 모두 함께 이천이십오 년 팔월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에서 펼쳐질 치열한 경쟁과 전투의 현장을 지켜보자. 이 무대에서 펼쳐지는 모든 순간은 잊을 수 없는 역사적인 장면이 될 것이다. 에녹을 비롯한 킹 오브 싱어즈 이의 티오피세븐 멤버들은 이제 한일 양국을 대표하는 최고 가수들과 맞붙게 된다. 이 대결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세계적 차원에서 음악적 진검승부를 펼치는 자리다. 두 나라의 가수들이 각각의 나라에서 쌓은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최종 승자를 가리게 되며 이 무대에서의 경쟁은 그야말로 치열하고 파격적일 것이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이 시작되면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한 경쟁이 펼쳐질 것이다. 에녹과 티오피세븐은 이미 자신들의 실력을 한 차원 높인 상태에서 일본의 티오피세븐과 맞서게 된다. 그리고 이들 모두가 보여줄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각자의 전사로서의 자존심을 걸고 싸우는 대결이 될 것이다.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대결을 치렀지만 이번 무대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을 거예요. 이 무대는 그 어떤 대결보다 더 뜨겁고 더 열정적일 겁니다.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. 여러분은 이 무대에서 정말로 놀라게 될 겁니다. 에녹은 그렇게 말하며 이번 대결이 일으킬 파장을 확신하고 있다. 에녹을 포함한 킹 오브 싱어즈 에이, 티오피세븐은 이미 한 차례 거친 경쟁을 거쳐 최고의 실력을 입증한 바 있다. 그들은 지금 그들의 가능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훈련을 거듭하고 있으며 이번 한일전에서는 그동안의 모든 경험과 배움을 총동원하여 무대에 오를 준비가 되어 있다.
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, 바로 승리다. 그러나 그 승리는 단순한 우승을 의미하지 않는다. 그것은 그들 각자가 전사로서 진정한 가치와 실력을 입증하는 것이며 음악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순간을 선사하는 것이다. 우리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우리 각자는 이 전투에서 더 이상 뒤처지지 않겠다는 각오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 무대를 보게 되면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음악의 힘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에녹의 말처럼 이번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치열하고 더 강력한 대결이 될 것이다. 그 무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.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은 단순히 두 나라의 최고 가수들이 맞붙는 무대만이 아니다. 이 무대는 전 세계 팬들이 함께 즐기고 감동하고 그 순간을 공유할 수 있는 특별한 축제다. 한일 양국의 팬들은 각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을 응원하며 그들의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함께 나누게 된다. 이 무대는 음악이라는 공통의 언어로 서로의 문화와 예술을 존중하고 함께 즐기는 시간이 될 것이다. 이번 무대에서 우리는 단순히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는 서로의 문화와 예술을 존중하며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갈 것입니다. 이 대결은 각국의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. 에녹은 이번 대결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는 열망을 드러냈다. 그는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가 교차하고 하나로 이어지는 순간을 꿈꾸고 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에서 펼쳐질 전 세계적 음악 대결은 단순한 경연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. 이 무대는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경험을 모두 쏟아부어야 하는 순간이며 참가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하게 싸울 것이다. 킹 오브 싱어즈 이의 티오피 세븐은 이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들이 펼칠 전투는 단순히 한 번의 대결이 아닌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. 에녹과 킹 오브 싱어즈 에이 티오피 세븐은 이제 그들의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고 있다. 그들의 무대에서 펼쳐질 음악은 단순히 아름다운 선율이 아닌 하나의 전쟁이다. 그 전쟁에서 누구도 쉽게 이길 수 없고 그 누구도 쉽게 질 수 없다. 모든 것이 걸려있는 이번 대결에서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? 에녹과 티오피 세븐의 치열한 경쟁, 그들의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, 그리고 전 세계 팬들의 응원 속에서 킹 오브 싱어즈 한일전은 반드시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 전투가 시작되면 그 어떤 예측도 통하지 않을 것이다. 이제 모두 함께 그 대격돌의 현장을 지켜보자.